뭐 씨, 150불? 여기 16불에 팔고 있는데 양아치 새끼들 얼마를 도대체 후려치려고 했던 거야, 양아치 새끼들 그거. 아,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 가서 엎을까? 아, 이 새끼들 내를 얼마나 호구로 봤으면 115불 16불에 파는 거를 150불에 팔 생각을 하지, 미친놈들은. 아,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 아, 침 나와, 스트레스 받아. 지금 여기가 산타페 다운타운인 것 같은데 지금 바닥 보면 알겠지만 도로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지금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 좀 걱정이네. 이거 나중에 어떡하냐. 여기서 구경하다가 여기서 일단 잠은 못 잘 것 같고, 여기서 자면 그냥 진짜 내일 객사고. 아이씨, 눈이 안 와야 되는데 눈이 오네. 아따 씨, 골치 아프다. 지금 체인도 없는데 진짜. 지금 문제가 엄청나게 심각하다. 지금 내 차가 여행을 오래 다닌다고 타이어도 많이 마모됐고 눈도 생각보다 많이 와가지고 엄청 미끄럽네. 이거 지금 답이 없다. 차 지금 계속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지금 차가 지금 3번인가 지금 밀렸거든. 이것은 지금 위험하다 진짜로. 아씨. 아따매, 여기가 다운타운 같은데 산타페가 왜 유명하냐면 이런 약간 요런 양식의 집 모양들이 여기 즐비하거든. 그러니까 유명해진 것 같아. 아, 내가 처음으로 장갑 꺼냈다. 손 시려 죽겠다 아주 그냥. 보이지 길거리. 이 도로거든 지금. 도로에 구분이 없고 그냥 사륜구동도 아니고 내 차가 snow 체인도 없고 snow 타이어도 아니라서 지금 개망했거든. 돌아갈 때 진짜 진짜 지금 솔직히 무섭다. 어떻게 해야 될지. 멋있긴 더럽게 멋있네. 건물 양식 자체가 되게 독특해. 이렇게 보면은 요런 식으로 다 돼 있어. 이게 근데 이거는 지금 페인트로 칠한 거고, 실제로 제대로 돼 있는데 보면은 어이구 막 눈 떨어져 난리 났다. 모래로 만들어졌어 집이. 모래로 만들면 집이 안 춥나? 이런 날씨 어떻게 모래를 만들 생각을 하지? 그래도 오랜만에 이제 약간 눈을 밟아서 기분이 좋네. 뽀독뽀독거리니. 캘리포니아에선 요 정도 눈을 보려면 스키장이나 가야지 겨우 볼 수 있는데 여기는 그냥 막 눈이 쉐리만 오는구만. Very good이야. 그리고 타운 내에 이렇게 작은 공원도 있네. 아이고 애들만 눈, 아이고 아빠랑 같이 눈싸움하고 나도 어릴 때 저렇게 놀았지. 밤 되면 크리스마스 장식 박살 나겠는데, 근데 밤 되기 전에 무조건 여기 벗어나야 돼. 일단 여기 눈까지 오는데 밤까지 돼버리면 그냥 답이 없는 거라. 난리 나는 거지. <laughs> 아싸, 이게 너무 귀엽다. 여기는 산타페라는 동네야. 뉴멕시코에. 다시 한번 말해줄게. 고요하고 좋다, 동네가. 야, 눈이 이 정도까지 온다고? 여기 보면 알겠지만 건물들이 약간 이상하게 생겼지. 나무랑 흙으로만 지어진 듯한 느낌 들지? 딱 요런 양식 때문에 유명해진 것 같아, 내 생각에. 사람들 추운데 뭘 길거리에서 뭘 팔고 있노? 와, 얼어 죽겠다, 얼어 죽겠어. 건물 모양이 상당히 독특하지?
이게 아까 전에 내가 말한 그 진짜 흙 같은 거 뭐 묻어 나오진 않네. 뭐 어쨌든 약간 요런 것 때문에 사람들한테 유명한 관광지가 된 것 같은데, 사람들 보통 여름에 찾아가는 거 많이 봤는데 이렇게 겨울에 오는 건 내가 본 적이 없거든. 그래서 내가 왔잖아. The Cathedral Basilica of Saint Francis of 뭐라 적혀져 있는데 모르겠다. 뭐가 뭔지 모르겠고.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아, 오늘 일요일이라서 교회 드리러, 아, 예배 드리러, 교회 드리러 가는 게 아니라 예배 드리러 가야 되는데. 지금 내가 온 곳은, 아, 여긴 성당이네. 여기야. 여기 옛날에 원주민이 먼저 살았었나봐. 원주민이 살았던 집 모양이 약간 저렇게 나무랑 흙으로 지어놓은 느낌이라 가지고 내 생각에 이걸 그냥 그대로 오케이 전통을 살리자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 마을을 지어놓은 것 같아. 지금 여기는 이제 미사 드리고 있어가지고 한 30분 있다 끝나니까 30분 뒤에 이제 끝났을 때는 오픈 하니까 그때 와가지고 사진 찍으라고 하네. 저 뒤에 또 다른 교회랑 있는데 거기도 보면 좋은 데가 있다고 알려주니까 친절하게. 아, 너무 좋아. 여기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나 같은 tourist한테 open mind인가 봐. 일단 그 알려준 곳으로 한번 가보자. 이런 데서 운전하는 버스 기사들은 베테랑이겠지? 어우, 멋있어. 저기 뒤에 보이는 게 교회인가 보다. 채플이래서 한번 가보자. 예배나 드리자 저기서. 여행 막바지니까 긴장을 풀면 안 돼. 여행 막바지일수록 더 긴장을 하고. 아주 기특해. 스스로 대견해. 여기는 호텔인데 호텔도 옛날 양식 그대로 지어놨네. 자, 여기가 교회고 아까 그분이 말해주신. 어우, 일단 얼른 들어가자. 춥다. 어디든 좋으니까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자. 어우, 씨. 카메라도 그렇고 휴대폰도 그렇고 추운 데 오니까 그냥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배터리가 그냥 막 날라가네, 날라가. 근데 교회가 아주 로맨틱하네. 진짜 느낌 겁나 있네. 난 예배 얼른 드리자, 예배. 내가 어디 파킹했더라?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내가 어디 파킹했는지 모르겠네. 와, 굉장히 으리으리하네. 저 입구는 여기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뭐 이렇게 줄 서 있냐? 어우, 나도 얼른 구경이나 해보자. 문은 9시에서 5시까지 맨날 열고 일요일만 10시 반부터 5시. 아마 예배 드려서 그런가 보네. 오, 여기 나무에 보면은 이렇게 십자가들 다 걸렸네. 십자가 보이나? 채플 입구. 그리고 아까 전에 갔던 성당에 어디 그렇게 유명한 데인 줄 몰랐는데 대단히 유명한 성당이라고 하대. 뭐 유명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겠지. 그리고 산타페라는 뜻이 거룩한 믿음이라는 뜻이야. 그냥 여긴 종교적인 동네인 것 같아.
오만 나라 언어도 다 적혀져 있는데 한국말도 적혀져 있어. 건축이 기적인가 경이인가 뭔 뜻일까? Hello.
How many are we gonna have?
Just for me.
Just one?
Yep.
Okay, it's gonna be $5.
입장료 5불. 여기가 입구거든. 들어가 보자. 와, 참 신기하게 주일만 되면은 이렇게 성스러운 곳으로 오게 돼 있다니까. 뭔가 계획한 느낌이야. 내가 계획 안 했는데 나 진짜 의도하지 않고 왔거든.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심지어. 와, 저 상당히 멋있네. 아이고 멋있다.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무탈하게 여행할 수 있게 해주셔서. 남은 여행도 무탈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교회 규모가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고 보니까 여기 있는 게 전부 다인 것 같아. 그래도 이 웅장함에 한번 매료된다. 아우 추워. 콧물이 주르주르 나오네. 여기 사는 사람들은 여기서 결혼식 엄청 많이 하나 보네. 결혼 사진이 군데군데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어쨌든 저 예배당 한번 보는 거에 5불이라니 생각보다 좀 비싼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 그리고 나서 끝이야. 나 여기 또 뭐가 또 있나 싶어서 들어왔더만 뭐 없고 그냥 기념품 가게. 에헤이. 그래서 교회 구경은 하긴 다 했는데 중요한 거는 아까 그 유명한 성당도 구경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성당도 구경하려면은 11시까지 기다려야 아직 20분 남았네. 교회가 너무 작아가지고 뭐 구경할 게 없어가지고 구경도 못했다. 이제는 뭐 상가나 그냥 살 구경하면서 여기서 도대체 뭘 파나 보긴 해보자. 아, 여기 다 미국 원주민이 만들은 거 맞네. 이 동네도 미국 원주민이 이렇게 옛날부터 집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유명해진 데가 맞고, 미국 원주민을 나바호라고 부르는데 여기 주인 아저씨가 친절하게 알려줬는데 여기 나바호가 만든 물건인데 내가 이거 뭘 많을 줄 알고 살 물어보니까 150불 막 이러네. 150불이면은 아주 비싼 경향이 없지 않아 있잖니? 근데 그런 거 살 돈이 없잖아 지금. 아우, 내가 더위에는 진짜 강한데, 아, 겨울 추운 날씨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네 이거. 아우, 정말 미쳐버리겠다. 귀도 시렵고 입도 얼어가지고 말이 안 나오고. 아, 분위기 좋기는 겁나게 좋은데 내가 이 견디지를 못하니까 문제가 있네. 아이고, 그냥 군데군데 볼거리다 마을 자체가. 야, 이 치와와 억수로 춥겠는데 이거. 야는 그래 저렇게 옷 안 입혀주면 이제 춥겠다 자는. 요런 데서는 뭐 허스키, 차우차우 요런 애들이 살아야지. 뭐 씨, 150불? 여기 16불에 팔고 있는데 양아치 새끼들 얼마나 도대체 후려치려고 했던 거야 양아치 새끼들 그거. 아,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 가서 엎을까? 아, 이 새끼들 내를 얼마나 호구로 봤으면 115불 16불에 파는 거를 150불에 팔 생각을 하지 미친놈들은. 아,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 아, 침 나와 스트레스 받아서.